몸을 이렇게 딱 붙여, 너도.
얼마나 센 거야.
그렇지. 자, 됐지?
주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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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딱 좋아.
자,
준비.
자, 시작.
열심히 했으면 이겼지.
까불고 있어, 이제. 까불고 있어, 아주 그냥.
라스미요.
희한하네.
야,
희한하네.
야, 잠깐만, 야.
나야.
승!
누가 제일 동생이야?
플라승!
야.
자, 팔십이 년생, 자, 제이피, 남용이, 럭키.
아니 아니야, 라이언 나가 나가. 신발 있어, 신발 있어.
힘 주지 마, 힘 주지 말라고. 야, 제대로 하자.
시작.
어우, 야.
오!
야, 뭐야.
야, 럭키. 오!
야,
오! <laughs> 어! 야! 오! 오!
야, 제이피 졌어.
어, 제이피 진 거야?
야, 이거 오면 어떡해. 아.
어, 잠깐, 야, 다시, 야, 야, 서로, 서로 팔 잡어. 팔, 팔꿈치 잡어.
심 다 빠졌어.
아니야, 서로 팔꿈치 잡어. 안 되겠어. 야, 어, 팔꿈치 잡어.
야, 팔꿈치.
아니야, 그러지 마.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아.
아, 힘 빼지 마, 힘 빼지 마.
아, 힘 빼지 마.
아이, 이봐. 결론은, 결론은 진짜. 결론은 진짜. 왜 그래. 자, 아, 야, 아니, 얘도 빠졌잖아.
심 다 빠졌어, 지금. 아.
같이.
그래. 왼손으로 할까?
아, 왼손 나 심 아예 없어.
아이, 하지 마, 야. 자, 자, 서로, 서로, 자, 서로 팔꿈치, 팔꿈치 잡어.
나, 나 오른손잡이야. 야, 이거 나 이러다 포치한테 지는 거 아니냐, 나 지금.
야, 대박이다. 야, 럭키, 럭키 대박이다. 럭키 대박이다.
야, 너.
어? 찍고 있어?
어, 찍고 있어. 자, 자, 야, 야, 야.
너, 이 씨발, 야.
팔, 야, 팔, 팔꿈치, 팔꿈치 잡어.
야, 야, 너 포치한테 안 되겠다. 아깝다, 씨.
자, 팔꿈치 잡어. 자.
야, 포치한테 안 되겠다. 야, 포치한테 안 된다.
제이피 힘내, 제이피 힘내.
야, 포치한테 안 된다.
또! 아, 잠깐, 이거 왜, 왜, 알았어, 알았어.
야, 팔,
왜?
에이, 야.
하면 안 가야지.
야, 그래. 팔꿈치는 떼지 말고. 어, 떼지 말고.
안 해, 이제.
아, 아, 아니야.
야, 팔꿈치 잡아줘.
결론은 돼. 아, 왜 그래. 아, 야.
야, 야, 포치한테 전화해야 되겠다.
영상 하나 만드는 거야. 자, 야, 영상 하나 만드는 거야.
야, 포치야, 너 돈 달려지
아니야, 졌어.
야, 남자 대 남자인데 승부는 봐야지.
말라고. 아, 제이피 안 온다고.
졌어.
이게 뭐야? 아, 이게
졌다고.
야, 제이피 너 오지 마, 이 씨발.
뭐냐고. 야, 만화 영화도 이런 식으로 안 끝나.
나도 힘, 나도 힘들어, 나도.
아, 뭐 하는 식이야. 야, 만화 영화도 이런 식으로 안 끝나.
아, 잠깐만, 잠깐만. 알았어. 좀만 쉬었다가 지났어.
아, 그런 게 어딨어.
아니, 진짜 지났어.
내가 다 이겼다.
어, 알았어. 번외 게임. 아, 번외 게임. 자, 준비. 시.
이게 안 돼. 야, 왜? 왜? 여기야, 쉬워 보이잖아.
왜? 아.
야, 근데, 야, 야, 럭키도 쉽지 않은 상대야.
왜? 왜? 둘이 가서, 둘이 가서 싸우는 거야? 뭐야? 어? 야, 둘이, 아, 싸우는 거 같은데? <laughs>